안녕하세요. 리뷰남 창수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제가 한 7개월가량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s10e, 요거를 다시 리뷰를 할 건데, 솔직히 이게 나온 지 꽤 오래됐어요. 근데 아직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지금 이 시점에 이거를 구매해도 될지 말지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 7개월가량 써온 입장에서 명확하게 이 제품에 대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혹시 이거 구매할지 말지 고민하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제가 찾아보니까 최신 영상도 없더라고요. 리뷰하시는 분들한테 마저 관심이 다 떨어진 제품인데 저는 아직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어쨌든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자, 그럼 장점부터 이야기해 볼까요? 일단 화면 크기가 적당하다. 제가 이거 최초에 구매했을 당시에는 화면이 작다고 생각을 했어요.
Wow.
그런데 지금 한 7개월가량 써오니까 이제 적응을 해가지고 이게 작다는 느낌보다는 딱 좋다. 화면 사이즈가 딱 적당하다. 제가 이전에는 노트 8을 썼거든요. 그 이전에도 계속 노트, 노트, 노트 시리즈만 계속 사용해 왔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화면이 큰 게 좋았어요. 그런데 제가 몇 년 동안 이제 노트만 써오다 보니까 요거 한 손 조작이 되게 불편한 거예요.
에?
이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
Oh my God.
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작은 핸드폰으로 바꿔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딱 알아보다가 나온 게 이거 s10e. 이게 갤럭시 중에서는 그나마 최신이고 제일 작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지금은 사이즈가 굉장히 적당하다, 딱 좋다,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한 손으로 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엄지손가락 하나로 다 닿아요. 저 손 그렇게 안 커요. 근데 이게 다 닿아요. 그럼 어떻게 되냐? 이런 거 채팅 치실 때 한 손으로 다 할 수 있어요. 한 손 조작이 된다는 거죠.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지금 여러분들 핸드폰 들어보세요.
Wow.
한 손으로 이렇게 끝까지 다 누를 수 있어요? 안 되죠? 근데 요거는 그게 된다. 제 이전 핸드폰이 노트 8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오, 오랜만에 꺼내봤는데 진짜 크다. 이게 노트 8이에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게 s10e, 이게 노트 8. 이 배터리 있나? 자, 요거 끝까지 안 닿아요. 노트 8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. s10e 끝까지 닿아요. 근데 요거는 끝까지 안 닿죠. 요거는 끝까지 닿고 요거는 끝까지 안 닿고.
Oh my God.
이거 별거 아닌 것 같죠? 진짜 차이 커요. 그래서 제가 노트 8 큰 거, 화면 큰 거 사용할 때는 맨날 카톡할 때 양손으로. 근데 사람이 항상 양손이 자유로울 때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. 그런데 요거는 한 손 조작이 진짜 좋다. 여러분들이 처음에 화면 큰 거 쓰시다가 S10e로 넘어오시면은 처음에는 좀 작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나면은 다 적응합니다. 작다고 못 느껴요. 그냥 딱 적당하다 그렇게 느끼고요. 뭐 유튜브 볼 때 화면 크기 작을까 걱정되시죠? 안 작아요. 보세요. 적당하죠?
전체 화면도 적당해요. 자, 두 번째 장점, 가볍다.
오, very good.
오, 요거 진짜 가벼워요. 제가 최신 기종이 없어서 최신 기종하고 비교는 못 해드리는데, 요 노트 8하고 비교했을 때 딱 들어보면은 무게 체감 차이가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요. 이게 한 2배 정도 무겁고 이게 2배 정도 가볍습니다. 이거 핸드폰 손목에 물이 많이 가거든요. 근데 요거는 진짜 가벼워요. 무게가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? 근데 요거는 딱 들어도 좀 살짝 가벼운 아령을 들었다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이 핸드폰이 가벼운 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요즘에 손목이 안 아프더라고요. 그게 핸드폰 때문이었구나. 딱 그렇게 요즘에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장점은 가볍다. 자, 다음에 세 번째 장점. 세 번째 장점은 저렴하다. 제가 구매할 당시에는 이게 기기값이 70만 원대였어요. 이게 요즘에는 40만 원, 30만 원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
Oh my God.
가격이 싸잖아요. 근데 뭐 사양이 딸리냐, 기능이 딸리냐? 아니요, 아니요. 기본은 합니다. 요즘 최신폰에 비해서는 뭐 성능, 기능이 딸릴 수도 있어도 그래도 기본은 해요. 최근에 나온 S20 100배줌 그거 요즘에 쓰는 사람 있나요? 처음에 사고 한 하루 이틀 갖고 놀았을걸요? 지금은 안 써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스마트폰은 그냥 영상 보고, 그냥 가끔 셀카 찍고, 가끔 풍경 찍고, 전화 받고, 문자하고, 뭐 가끔 게임하고, 요거면 됐지. 뭐 다른 게 뭐가 더 필요해요. 뭐 100배줌을 위해서 뭐 100만 원 넘게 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는 3, 40만 원대에 있을 기능 다 있고 성능도 스펙도 다 기본은 한다. 그 말은 즉 현 시점에서는 가성비가 정말 좋다. 네 번째 장점, 지문인식이 여기 옆에 있는 거, 저는 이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저 이거 구매하기 전에는 이거 되게 불편할 것 같다, 왜 지문인식이 옆에 있어? 좀 불편하겠는데 이거 사지 말까? 구매가 꺼려지는 이유 중에 하나였거든요. 그런데 요거 사서 여러분들 핸드폰 잡으실 때 이렇게 딱 잡는 순간 풀려요. 지문인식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눌러서 풀어야 되겠죠? 손 동작을 보세요. 좀 불편해요. 그런데 요거는 그냥 이렇게 딱 잡으면 열려요. <laughs> 써보면 진짜 편해요. 그리고 액정하고 지문인식하고 같이 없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빠져있기 때문에 지문인식률도 굉장히 뛰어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장점, 이어폰 단자가 있어요. 요즘 스마트폰은 요거 이어폰 단자 지금 다 없애고 있는 추세죠. 뭐 제가 그 무선 이어폰 있다면은 모르겠는데 저는 무선 이어폰이 없어요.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어폰 단자가 없는 최신 폰을 사면은 반강제적으로 무선 이어폰을 구매를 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어폰 잭 단자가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이어폰이나 기본으로 동봉되어 있는 그 이어폰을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. 좋죠? 자, 마지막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마지막 장점은 엣지 스크린이 아니다. 어우, 저 정말 엣지 정말 정말 싫어요.
에?
요즘에 엣지가 아닌 스마트폰이 없어요. 근데 제가 좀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가? 저는 엣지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뭐 엣지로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베젤이 되게 얇아져 보이고 뭐 그렇다고 하는데 써보니까 베젤은 얇아 보이는 건 맞아요. 그런데 딱 봤을 때 베젤도 얇아 보이지만 화면도 휘어서 보여요. 그게 좀 거슬리더라고요. 그래서 평평한 디스플레이를 찾고 있었는데 요게 유일합니다. 이게 유일해요. 이게 엣지가 아니에요. 평평한 디스플레이. 그래서 저 이번에 S20 나올 때 S10e처럼 이 버전으로 사이즈도 작고 엣지 없는 평평한 패널 그걸로 나왔으면 했어요. 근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거 나왔으면 바로 샀을 건데. 이거 엣지 싫어하시는 분들 은근히 많으실걸요, 저처럼?
에?
자, 이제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단점, 배터리가 조루예요. 조루. 진짜 빨리 닳아요.
에?
저 핸드폰으로, 제가 핸드폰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. 해봤자 뭐 카톡, 유튜브 보기, 뭐 전화 조금, 뭐 요게 단데, 아침에 100% 충전해서 나가면은 이제 퇴근하고 오잖아요. 지금 집에 오니까 배터리가 20%예요. 평일인데. 평일에는 일하느라 핸드폰 할 시간이 더 없죠, 주말보다. 근데 뭐 딱히 한 게 없는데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요.
Oh my God.
그래서 핸드폰으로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 있죠. 모바일 게임 하시는 분들. 그 모바일 게임이 주 목적이다 그러면은 요거는 비추합니다. 이거 게임까지 하시면은 배터리 진짜 빨리 달 거예요. 그래서 보조 배터리가 필수고요. 저처럼 뭐 게임을 안 하고 뭐 가끔 영상 보고 카톡하고 전화하고 인터넷 서핑하고 뭐 이런 단순한 거, 요게 다다. 그렇다면은 뭐 하루 정도는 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퇴근하고 집에 오시면은 무조건 충전시켜 주셔야 돼요. 자, 두 번째 단점, 이거 자동 밝기 조절이 조금 이상해요. 잘 안 돼요. 인식이 좀 이상해요. 저는 자가용으로 운전을 하기 때문에 아시죠 여러분? 아침에 출근할 때는 해 떠 있으니까 밝으니까 조명 밝게 해야 되고, 이제 퇴근할 때는 해가 떨어지니까 어두워서 눈뽕 되니까 이거 밝기 줄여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거 매번 하기 귀찮잖아요. 그래서 저는 내비를 쓰기 때문에 자동 밝기 기능이 좀 중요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자동 밝기 설정을 해두면은 인식이 잘 안 돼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지하 주차장 들어갔을 때 어두워져야 되잖아요. 근데 계속 밝아. <laughs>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제 것만 불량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조도 센서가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동 밝기 조절이 잘 안 돼가지고 저는 그거를 지금 끄고 지금 7개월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말은 즉 아침에는 밝기 올려서 출근하고요.
Oh my God.
퇴근할 때는 밝기 내려서 내비 보면서 퇴근합니다. 그래서 자동 밝기 기능을 잘 사용하시는 분들, 그리고 자가용을 이용해서 내비 잘 사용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도 비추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? 화면이 작고 가볍고 싸고 지문인식 편하고 엣지 스크린이 아니다. 단점은 배터리가 많이 달고 자동 밝기 조절이 잘 안된다. 자, 그럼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느냐? 저처럼 그냥 유튜브 영상 보고 카톡 좀 하시고 전화 좀 하시고 인터넷 서핑 좀 하시고 뭐 요런 게 스마트폰의 역할이 다다 하시는 분들한테 강추하고요. 그리고 나는 앞에 말한 거 플러스 게임까지 많이 한다, 요런 분들한테는 비추합니다. 그리고 추가로 셀카 뭐 사진 많이 찍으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도 저는 추천을 드려요. 이거 셀카 찍을 때 화질 너무 좋으면 안 좋은 거 아시죠? 내 피부가 다 나와요.
에?
<laughs> 그래서 셀카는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하고요. 그리고 뭐 나를 안 찍고 뭐 주변 풍경이나 이런 거 찍는다, 화질 괜찮아요. 그냥 일반 화각도 있고요. 이 밑에 누르면 초광각 화각도 있어요. 단지 그거 줌 땡기는 거 그것만 없을 뿐이에요.
와우.
뭐 슈퍼 슬로우 모션 뭐 그런 것도 다 돼요. 제가 7개월 동안 이거 사용해 오면서 지금 느끼는 장점과 단점은 요게 답니다. 뭐 더 얘기할 게 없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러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다음 영상도 궁금하다면은 구독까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Audio Jungle. Audio Jungle.